안녕하세요. 영화 속 인권 왕관 미션 일 영상에 대해 소개할 온에어 팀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권리, 인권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자유권, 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대우받는 평등권처럼 인간이 갖는 권리의 종류는 다양한데요. 인권의 종류는 예전부터 전해져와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관심을 가지며 지킬 필요가 있는 권리를 요구하면서 새로 생기거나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화 속에서 만날 인권 네 가지는 평등권, 안전권, 교육권, 환경권입니다. 시대가 변화하면서 인간이 모두 평등할 권리, 신체의 안전을 누릴 권리에서부터 교육받을 권리, 오염 없는 깨끗한 곳에서 살 수 있는 환경권까지 점차 인권이 확대되었는데요. 오늘 영화 속에서 구체적으로 인권을 알아보면서 우리에게 또 필요한 인권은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영화는 평등권과 관련된 영화 원더입니다. 영화 원더의 주인공 어기는 우주와 세상에 대해 호기심이 많은 아이입니다. 하지만 다, 남들과 다른 외모로 태어나 자신의 얼굴을 숨기면서 지냈는데요. 오 학년이 되어 학교에 처음으로 갔지만 몇몇 학생이 어기의 낯선 모습을 이상하게 여기고 놀리면서 못된 말을 내뱉어 상처를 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낯설게 느껴진다는 이유만으로 상대방을 바라본 적이 있나요? 모든 사람은 평등하며 어떤 차별도 받지 않는다. 바로 평등권의 내용입니다. 원더의 주인공 어기뿐만 아니라 장애를 앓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계속 쳐다보거나 왜 다른지 물어보는 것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생김새가 다르지만 똑같은 사람인 것처럼 누군가를 함부로 차별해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 영화는 안전권과 관련된 영화 터널입니다. 영화 터널에서는 주인공 정수가 집으로 가던 중 터널이 갑자기 무너져 갇히는 상황이 나오는데요. 정수를 구출하기 위한 구조 작업에서 터널의 설계도와 실제 터널의 건설 작업이 달랐다는 것을 알게 되며 구출 작업이 더뎌집니다. 미리 건설할 때 제대로 확인했더라면 혹은 건설 후에 안전 점검을 주기적으로 했다면 터널이 붕괴되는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겠죠. 최근에는 지진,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 이외에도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라 영화 속 터널 붕괴처럼 기술의 문제나 사람의 실수로 나타나는 인위재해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각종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안전을 보호받을 권리를 갖고 있는데 이를 안전권이라고 합니다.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생명권과 연결되는 안전권. 우리가 생활하는 시설도 안전한지 항상 확인하고 국가의 노력뿐 아니라 개인 역시 안전의식을 지녀야겠죠. 세 번째 영화는 교육받을 권리와 관련된 영화 퍼스트 그레이더입니다. 영화에서는 아프리카 케냐에 살고 있는 마루게 할아버지가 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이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방송을 듣고 학교를 찾아간 마루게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영국의 식민지 지배를 받아 맞서 싸우느라 제대로 글조차 배우지 못했지만 배우는 것의 소중함을 알고 학교에 반복해서 찾아갑니다. 비좁은 교실에서 아이들도 제대로 못 가르치는 상황이라 주위에서 반대를 하지만 교육을 받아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은 할아버지는 교육에 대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학교 수업을 받으며 어떤 생각을 가지나요? 과거에는 돈이 많은 사람이나 남성만이 학교에 다닐 수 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교육받을 권리가 모든 인간이라면 마땅히 가지는 권리임을 알고 운동을 한 끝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학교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는 환경권과 관련된 영화 인터스텔라입니다. 인터스텔라에서는 우주 배경이 주를 이루지만 우주에 가기 전 상황을 보면 우리가 볼 환경권의 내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미래인 이천육십칠 년을 보여주는데요. 심각한 기후변화와 병충해로 모든 사람들이 먹을 것이 부족해진 상황입니다. 여기서 인류를 살리기 위해 지구를 대체할 행성을 찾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영화에서 보여주는 환경권은 과연 무엇일까요? 환경권이란 사람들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하지만 최근 환경오염과 문제를 살펴보면 우리가 배출하고 있는 많은 쓰레기와 폐기물들로 환경이 악화되고 실제로 지구온난화로 점점 뜨거워지는 날씨와 미세먼지 등 오염물질로 보여지고 있죠. 환경권은 우리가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는 권리이자 동시에 우리가 이처럼 건강한 곳에서 살 수 있도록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가질 수 있는 권리입니다.
자, 지금까지 네 편의 인권 영화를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인권이 무엇인가요? 인권의 종류는 다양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갖는 권리는 제대로 가질 수 있기 위해 우리 스스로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이었어요. 또 주변의 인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있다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지 알아보고 지켜야 할 권리는 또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럼 이상으로 온에어와 함께하는 영화 속 인권 알아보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